예, 안녕하세요, 멘토님.
예, 안녕하세요. 김현구, 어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이세요?
아, 엔씨소프트인데요.
아, 좀 최근에 좀 많이 밀렸죠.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?
그, 예, 삼십, 삼십팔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거든요.
아, 그렇죠. 최근에 사신 거구나. 그죠? 아니면 오래되셨나요?
예, 그, 저, 아니, 오래되지는 않았는데요.
네네.
예, 제가 그, 뭐, 다른 게임 종목주들도 여러 번 샀다 팔았다 했는데,
네네.
어, 그래가지고 게임주들이 별 재미를 못 봤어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사봤는데, 그냥 그대로 이렇게 금액이 <laughs> 나와가지고.
네. 네. 어, 그래요. 예. 이 모멘텀이라고, 실적에 대한 모멘텀들, 그다음에 신작에 대한 모멘텀이 되게 강해요.
예,
그다음에 우리가 그 게임주가 잘 많이 움직였을 때 우리가 가만히 돌아보면 언제인가를 잘 생각해 보세요.
예,
우리 게임주가 가장 시장의 중심이 됐었을 때 언제예요?
예,
코로나 때. 밖에 활동이 적을 때.
그쵸.
근데 지금은 어때요?
예,
게임의 수요가 많이 줄었잖아요. 밖에 생활을 많이 하니까.
예, 예.
그런 게 영향을 줘요. 그게 패턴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게임주가 움직이는 시기가 있거든요.
네.
계절 테마라고 해서 어, 여름 때하고 겨울 때 이렇게 움직여요.
방학 때나,
예, 그때가 조금 모멘텀이 있고, 그 다음에 신작이 많이 나왔을 때, 뭐 이럴 때 많이 움직이는 경우예요. 근데 우리가 어, 이렇게 들어오면 그, 어, 주식이란 건 참 공평한 것 같아요.
네,
우리가 뭐 이 년 전에 가장 많이 움직였던 게 제약바이오 섹터 코로나 때문에 강하게 움직였었죠. 그때 지금 어때요? 많이 빠졌고, 게임주 역시 마찬가지예요. 코로나 때 되게 많이 움직였는데 지금 어때요? 많이 떨어졌죠. 그럼 지금 가격에서 내가 이 주식을 팔아야 되나 팔지 말아야 돼 고민이잖아요.
예.
그렇죠. 그러면 지금 이게 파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팔지 않는 게 좋을까요?
저는 그 잘, 지금 뭐 잘못 샀기 때문에 좀 빨리 나오고 싶거든요.
네.
그 나올 방법을 한번 제시를 받고 싶은데.
아, 아, 그러셨어요?
네.
아, 조금 더 사세요.
아, 더.
더 사서, 예, 여기 삼십팔만 원, 삼십칠만 원 거기 또 팔면 돼요.
네.
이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.
아, 그, 네네.
이게 중간값이라고 그러거든요.
십 퍼센트를, 십 퍼센트를 더 사서.
예, 칠십 퍼센트 더 사버려가지고 여기서 팔아버리세요. 여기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 있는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, 여기 저항대라 그래요.
네.
육십 저항대까지는 반등이 들어와요. 이게 기술적 반등이거든요. 이 고점과 저점의 중간까지는 끌어올렸다가 얘 추세가 바뀌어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제, 이제 과대 낙폭에 매수가 반발 매수가 들어올 자리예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좀 사서 삼십칠만 원 팔면 돼요.
예.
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
아, 아, 예, 감사합니다.
근데 살 때는, 살 때는 지금 사지 말고요.
네.
양봉 두 개 나온 날.
예. 아,
지금 뭐 음봉이잖아요, 계속. 그죠?
네네.
어, 양봉 하나에 음봉 세 개잖아요. 그러면 매도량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. 사는 것보다 파는 게 많기 때문에 이거를 양봉이 감싼 날.
네네.
이게 봉이 이렇게 양봉이, 이 봉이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쫙 나와가지고 이 음봉을 감싼 날 있죠?
음, 예, 예.
그때 사면 그 반등이 들어와요.
네.
그때 매수 포인트를 잡으세요.
어, 뭐, 가, 어, 가격대는 생각하지 말고요.
예, 가격대는 생각하지 말고 이 음봉을 양봉 이렇게 감쌀 때 그때가 추세를 돌릴 확률이 많아요.
예,
반등이 들어올 확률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고 양봉이 딱 들어온 날, 그 다음에 오늘 이렇게 끝났다 그러면 내일 양봉 들어오면 어, 수요일 날 양봉 들어오면 그때 사시면 돼요.
예.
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